두 직선은 기울기와 y절편으로 표현되는 표준형과 1차식 equal 0으로 표현되는 일반형 두 가지가 있는데, 이때 이 두 직선의 일치 조건이라고 하는 것은 먼저 기울기가 같고 y절편이 같을 때, 자, 일반형에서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a가 되기 때문에 a와 b의 관계, y절편은 마이너스 b분의 c니까 b와 c의 관계인데, 일치라고 하는 것은 a-분의 a는 b-분의 b는 c-분의 c, 즉 세 개의 b가 모두 같을 때가 일치 조건이 됩니다. 자, 평행이라고 하는 것은 먼저 기울기가 같아야 되고요. Y절편이 달랐을 때 평행이 되고요. 자, 일반형에서는 기울기를 결정하는 a와 b, a-와 b-의 b가 같고, 그 다음에 y절편을 결정하는 c와 c-의 b가 다를 때, 이때는 평행 조건이 됩니다. 자, 두 직선이 직교한다면 기울기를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되겠죠? 자, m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형에서 마이너스 b분의 a가 되고 m-는 마이너스 b-분의 a-가 되는데, 이 둘을 곱했을 때 마이너스 1이 될 테고, 자, 분모는 분모끼리 곱하고 분자는 분자끼리 곱하면 다음과 같이 될 테고요. 양변을 b, b-로 곱해주면 a, a-는 마이너스 b, b-가 되고, 이항을 했을 때 우리가 얻고자 하는 공식이 나타나죠. A, a- 플러스 b, b-는 0이라고 하는 직교를 나타내는 바로 일반형에서의 계수를 이용해서 표현되는 방법. 그 다음에 기울기에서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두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일 때 두 직선은 직교한다가 됩니다.